요거랑 그다음에 산낙지는 지금 먹으면 안 돼.
왜?
산낙지는 원래 가을이나 봄에 좋은 거고 여름에는 낙지가 산란기가 뭔가 해갖고 가격도 엄청 비싸고 그러니까 그 뭐 하여간 뭐 그렇대.
음.
그래갖고
나 그때 언니가 문어 식혜를 했었거든? 너무 맛있는 거야, 문어.
문어 너무 비싸. 문어, 아 문어 요만한 거 한 3kg짜리가 거의 한 20만 원?
근데 야,
피문어가 맛있지, 피문어가.
내 동생이 이 낙지해갖고 다 먹는 거야, 거의.
돌문어보다.
팔아야지.
아니, 근데 너무 맛있는 거야.
<laughs> 그게 시가야, 시가. 시가로 팔아야 돼.
근데 문어가 진짜 잘 삶아야 돼. 잘 삶아야 안 삶으면 맛있어.
얼마요?
네, 잠시만요.
아, 사장님 10시 8이신가? 엄청 비쌌대.
몰라.
아, 우리는 더 있었어.
아, 우리 운동화까지 없어.
아, 진짜.
금년까지 없었잖아.
맨날 빨리 가자, 빨리 가자 이러면서 지가 나중에 피곤하다서 못 가게 해, 저녁에.
근데 너무 저한테 포기하대.
그리고 지가 피곤하다는 게 간다. 언니 문제도 맨날 그래. 날 뿔나게 놔두게 나 안 먹는다 안 먹는다 하고서 나를 뿔나게 하더니 지는 이제 나 졸려 이제 가.
너 안 먹었다며.
언니 이래서 맨날 내가 너 맨날 화내는 거잖아.
아, 오랜만에 하네?
그치? 오랜만에 보니까 오랜만에 화내야지.
그러니까 나는 기억이 나잖아.
아, 관심 없어.
그 캠핑장 가서도 그렇고, 그 전에 우리 만났을 때도 그렇고, 약간 둘이 티키타카가 있어.
그러니까, 야, 진짜 그립다.
둘이 언니가 막 이렇게 하면은 은채가 막 뭐라 그러고, 또 언니가 아, 막 이러면 또 하면 은채가 막 빵긋 웃어.
그치?
막 그러니까 이런 기억이 나는 거야. 그래서 재밌어. <laughs> 그런 거 보면.
나 어디 가서도 나는 내가 이 교회 20년인데.
그건 인정.
그러니까 은채가 또 언니가 막 또 얘기하면 막 빵긋 웃어. 그러면은 그 기억이 난 있는 거야. 은채가 막 화나갖고 언니 그러면 안 돼. 막 이렇게 화냈다가 막 짜증내. 이러다가 또 언니가 딱 뭐라 그러면 은채가 또 웃어. 알았어 언니.
웃겨 개그도 같거든 언니.
아, 막 이래. 그러니까 그 기억이 나지 나는.
야, 내가 장도연급을 할 수 있었지.
아니 내 주변에 솔직히 내 친구들도 똘끼 있고 나도 있고 웬만하면 지지한데 언니가 아직은 제일 좋은 것 같아.
야, 야, 똘끼 하면은 옛날에 나 완전 버금쳤는데 아, 요새도 똘끼가 있지.
넌 이상한 걸로도 날 이기려고 그러더라, 지금.
네, 14,000원이요. 이제 예, 이제 500원
흑역사 만들기 이런 거.
아니 세연이 집도 내가 보기엔 노멀하진 않아.
그거예요.
밖에 네가 밖에 그거 갚아주는 거야.
뭐?
9,500원이라서.
아이고야, 아이고 허리야.
사장님, 제가 이거 하나 드릴까요? 저거?
집에 가서 하나 드려, 하나 드려.
또.
조그만 거 하나 드려. 좀 조그만 거 까만 하얀 통, 하얀 통.
아니 그거 말고 그 옆에 거.
안 돼. 나 잠 못 자.
아니 그냥 저
아니에요.
안 돼.
여태까지 이제 맨날 500원씩 안 받으셨거든.
잠 못 자.
그래가지고 이거 하나.
삽.
다 똑같아요.
언니 그만 줘도 돼. 언니 큰 거 하나 줬어.
어?
아 진짜 언니 이거 하나 더 갖고 가세요.
화이팅!
네. 네.
사장님 유튜버 찾을
안 돼, 안 돼, 안 돼.
아니 그냥
거예요.
안 돼, 안 돼.
누구 딴 사람 주든지 뭐 해요.
아니 드세요 집에 가서 아니야.
아, 이걸 뭘 줘, 이거를.
아니 선물이 안 갖고 선물이 안 돼, 안 갖고 나 진짜 화날 것 같아요. 일단 이렇게 뽑으시면 돼요. 아 이거 도깨비 오랜만에 보네요.
네.
네. 또 오시라고.
도끼빗은
엄마 거예요?
내 거예요.
<laughs>
안녕히 가세요.
잘 먹었습니다.
또 오세요. 안녕히 가세요.
네.
아이고, 마스크 사야 되는데. 아우, 말이야. 야, 우리 딸내미 야간 문주. 잠 못 자. 까뜨. 야, 나 씨. 우짜스카. 우짜.